상담을 하다 보면 신가물이라서 혹은 조상가물이라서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눈에 보여지는 육신체와 보이지 않는 영혼이 하나로 결합이 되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중 윤회라는 과정은 인간 육신체가 아닌 내 영혼에게 일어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럼 우리 영혼이 제일 처음 나타났던 자리는 어디일까요? 바로 신의 세상에서 나타났던 존재들이기에 사람은 누구나 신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다만 일반인과 제자로 삶을 살아가는 부류가 나뉠 뿐 그 안에 움직이는 기운은 누구나 동일합니다. 인간 세상과 영혼 세상을 살아가는 틀은 같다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인간 세상 부모, 형제, 자식 등 가족이라는 구성이 있듯 영혼 세상도 가족 구성원이 존재하고 내 영혼이 인간 세상에 내려오는 데 있어 가이드 역할을 하기 위해 할머니, 할아버지, 동자, 선녀 등 모든 기운체가 함께 내려오기 때문에 네 뒤에 할머니가 보인다, 선녀가 보인다 하는 말 등에 큰 혼란을 겪지 않았으면 합니다. 같은 원리로 인간 육신체를 가지려면 부모의 존재가 필요합니다. 내 부모님 또한 그 위에 부모님이 존재해야 육신체를 빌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누구나가 조상의 가물이기도 합니다. 단지 내 업장, 조상의 업장, 신명의 업장에 따라 삶의 굴곡이 조금 더 많이 나타날 수도 있고 없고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 굴곡 또한 내가 어떤 중심 가치를 가지고 삶을 풀어가는지에 따라 롤러코스터를 탈지 완행열차를 탈지 결정되어지는 걸 조금은 알고 가시면 제자분과 상담했을 때 가슴 철렁할 일은 조금은 줄여갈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신가물, 조상가물, 의미가 조금은 이해되셨길 바랍니다. 사주에 제자 기운이 들어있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어려서부터 카운슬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자는 상대방의 기운을 읽어내는 힘이 일반인보다 훨씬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의 문제점을 짚어주고 앞으로 건강하게 나아갈 수 있는 방향을 일러주는 길라잡이 역할을 수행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해서 또래 친구들보다 통찰력이나 사고의 깊이가 조금 남다르다 보니 주위의 친구들이 고민을 털어놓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두 번째, 아픔, 슬픔이 일반인보다 조금 더 많이 보여집니다. 폭력에 노출이 된다거나 이유 모를 미움을 산다거나 시비구설에 계속적으로 휘말리는 등 사람에게 더 많은 아픔, 슬픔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자가 되는 사람은 일반인보다 업장이 그만큼 많은 존재들입니다. 원생, 전생에서 나로 인해 피해를 입은 존재들과 만나져 그들이 분풀이를 하고 가야 내 업장이 정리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해서 인생사가 롤러코스터 같이 up down의 기복이 심하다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특히 금전과 건강 이 두 부분이 남다른 힘듦을 겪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돈이 많고 아픈데 하나 없이 팔팔함에도 제자 상담하는 경우가 얼마나 있겠으며 제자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인정하고 내림받는 경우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대부분 제자 내림을 선택하는 순간은 인간사 여러 문제들로 인해 낭떠러지 바로 코앞에서 고민하고 결정짓는 수순을 밟기 마련인 듯합니다. 제자 내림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뿐 아닌 다른 여러 가지의 이유들이 분명 개개인마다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위에 언급한 내용들이 모두 나에게 적용이 되어 있다 할지라도 제자 내림은 신중에 신중을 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고 신법, 불법, 십자가, 도법, 어느 관문을 열고 제자로 가야 하는지 아니면 제자 기운을 정리하고 일반인으로 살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판가름 지어줄 수 있는 제자와 인연이 다 헤매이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자 기운이 들어있는 사람들의 수많은 행동 중 특히 위험한 행동을 이야기할까 합니다. 보통 제자는 카운셀링, 즉 상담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선 제자의 역할은 어르신전의 말씀을 전달하는 전달자로서 한 사람의 사주권한을 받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기운의 흐름을 진단하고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업장과 길흉화복을 알아내어 좋은 기운은 더 상승할 수 있게, 나쁜 기운은 조금 더 누그러지고 인간이 조심할 수 있게 안내하는 안내자이자 조력자입니다. 그럼 기운의 흐름을 읽어내는 상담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전화상담 플랫폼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 신명을 모시는 신제자와의 상담이 있겠고, 사주를 직접 받아 기운의 흐름을 읽어 풀이를 하는 철학상담, 그리고 보통 3에서 6개월 정도 단기간에 기운의 흐름을 읽어낸다는 타로 상담이 있습니다. 내 기운의 흐름을 읽어낸다는 공통점이 있죠.
그리고 상담 시 제자의 역할은 내담자의 좋은 기운, 나쁜 기운 구분 없이 받아내 기운을 정리하는 과정을 거쳐 상담이 마무리가 되면 그 기운체들을 남김없이 모두 돌려주는 것까지가 제자의 의무입니다. 제자로 입문하지도 않은 사람이 사주상담 후 상대의 기운을 어디까지 돌려줬는지 확인할 길이 없죠. 이런 이유로 사주를 읽어 상담을 하는 것은 라이센스를 취득한 사람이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면허 의료행위와 같다는 소리입니다. 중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무면허 의료행위는 결국 철창행위 될 가능성이 높듯 내가 제자로 입문하지 않은 채 타인의 사주 상담을 하는 행위는 그에 따르는 벌전이 반드시 있습니다. 타인의 기운이 나에게 남아있다는 것은 극 초반에는 긍정적인 요인으로도 작용이 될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 끝마무리 끝정점을 놓고 봤을 때는 내가 망가지게 되는 가장 좋은 영양분이 됩니다. 솔직히 타로마스터나 철학 상담하시는 분들을 제자가 아닌 일반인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만 도법에서는 제자로 판단하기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내가 제자 기운을 정리하고 일반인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폭파시켜버리는 아둔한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사주 상담을 해야 하는 제자인지 아니면 온전한 일반인으로 살아야 하는 사람인지 정확하게 진단받고 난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